육. 순교자 이기풍 목사. 천구백삼십팔 년 여수군 남면 우항리에서 목회를 할 때 이기풍 목사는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모진 고문을 당하였다. 목사 양반. 나이도 많고 힘이 드는데 한 번만 절하시오. 우리나 당신이나 힘들기는 마찬가지잖소. 두 눈을 딱 감고 한 번만 절하면 처자식 품으로 보내주겠소. 고문하던 자들이 회유도 하고 협박도 하였지만 끝내 뜻을 굽히지 않았다. 나는 죽어도 일본 귀신에게 절할 수 없다. 너희들이 지금 총을 쏘아 나를 죽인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길 수 없다. 말할 수 없는 고문 속에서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의연한 자세로 신앙의 절개를 지켰다. 이 년 후 병보석으로 출감되었지만 고문의 후유증을 이기지 못하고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이십일 칠십오 세로 소천하였다. 현재는 광주제일교회 공원묘지에 안장되어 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가 네게 주리라. 계시록 두 장 십 절. 제주 선교의 아버지 이기풍 목사는 자신이 가장 좋아했던 성경구절처럼 순교의 길을 걸어감으로써 생명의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었다. 하늘나라에서는 순교자의 상과 전도자의 상이 가장 크다. 천하를 호령하는 것보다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 더 귀하며 주님을 위하여 생명을 바치는 것이 더 귀한 일이다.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다. 칠. 하나님이 예비하신 동역자들. 하나님의 사명은 홀로 감당할 수 없다. 동역자가 필요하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위하여 언제나 동역자를 예비해 놓으신다. 로마서 열여섯 장에는 자주장사 루디아, 목숨을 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사도 바울의 보호자 뵈뵈 등 동역자들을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은 이기풍 목사를 선교사로 부르실 때 낯선 제주 땅에 홀로 부르지 않으시고 목숨을 걸고 이기풍 목사를 도울 동역자를 예비해 놓으셨다. 제주 최초의 자생적 기도처를 세운 김재원 장로, 순교자 김재선 목사, 제주의 첫 열매 홍순원 장로, 순국자 조봉호 전도사, 제주도의 일 호 순교자 이도종 목사, 늘 교회 종을 치던 김행권 장로, 오 년간 노회에서 파송한 여선교사 이선광, 천구백팔 년 시월 평양노회가 최초의 여선교사를 파송하였다. 평양지역노회 여선교회에서 선교비를 지원함으로 오 년간 제주도의 선교사로 파송되었다. 그리고 김영재, 천구백구 년 오월 평양숭실대학과 숭실중학 학생들이 선교비를 모금 김영재를 파송하였다. 또한 자신의 반지를 헌금한 여인 심한 매를 맞고 핍박을 당하면서도 자신의 집을 예배처소로 사용한 이름 없는 두 여인 등이 믿음의 주인공들이다. 팔. 심비에 새긴 말씀.
이기풍 목사는 평소에 백인, 관용, 겸손 세 가지를 특별히 강조하였다. 일. 백인, 백 번을 참아라. 이기풍 목사는 항상 백인이라는 붓글씨를 벽에 붙여놓고 입버릇처럼 성도들의 강한 무기는 오래 참는 것이라고 말하였다. 온갖 천대와 멸시를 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못자국에서 흐르는 피를 바라보는 자만이 어떤 역경과 시험도 이길 수 있다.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추수할 곡식이 많은 이때에 추수할 일꾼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다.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도 백인해야 하고 그 영혼을 일꾼 만드는 것도 백인해야 한다. 이. 관용. 관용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남의 사정을 나의 사정으로 바꾸어 생각하는 사람이 관용한 사람이다. 관용한 사람은 타인의 실수에도 성급하게 화를 내지 않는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평하게 만드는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다섯 장 구 절. 어느 날 박장로와 김 집사 사이에 큰 싸움이 일어났다. 두 사람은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원수처럼 싸웠다. 박 장로가 목사관에 찾아와서 김 집사에 대하여 욕을 하기 시작하였다. 목사님은 가만히 다 듣고 난 다음 장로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김 집사의 말을 듣기로는 박 장로님이 아주 좋으신 분이며 자기를 많이 사랑해 주시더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서슬이 시퍼렇게 도끼에 가득 차 있던 얼굴이 쑥스러운 듯 변하면서 더 이상 말을 못 맺고 기도를 받고 돌아갔다. 이틀 후에 김 집사가 새벽같이 목사관을 찾아와 씩씩거리며 박 장로에게 당한 억울하고 분함을 털어놓고 하소연하였다. 다 듣고 난 목사님은 김 집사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박 장로가 김 집사의 어려운 생활을 도와드릴 방법을 생각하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분함에 꽉 차 있던 김 집사의 얼굴이 순식간에 밝은 얼굴로 변했고 아무 말 없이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돌아갔다. 일주일 후 목사님은 박 장로와 김 집사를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하였다. 목사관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겸연쩍은 얼굴로 서로 인사를 나누고 아무 말도 없었다. 식사를 마친 후 목사님은 두 사람의 손을 잡고 간절하게 기도하였다. 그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고 서로 협력하여 교회에 봉사하기 시작하였다. 타인의 아홉 가지 허물을 보지 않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한 가지의 장점을 볼 수 있는 사람이 관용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축복해 주신다. 삼. 겸손. 어거스틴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을 강조하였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하셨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겸손할 때에는 성령이 함께 하시지만 교만할 때에는 성령께서 울고 떠나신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한 것은 겸손일 것이다.